안녕하십니까. 다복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삼 일 다복방송입니다. 오늘 어, 청기누설 어, 창세기 이 장 삼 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Et benedicit Deus die septimo et sanctificavit illum quia in ipso recuperat ab omni opere suo quod creavit Deus ut fecerat. 자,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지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렇게 번역을 하였는데요. 이 번역은 오늘날의 라틴어 뜻으로만 번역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소한 수천 년 전 그때에 말씀을 하셨고 또 이러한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수메르 점토판이나 히브리어 양피지에 수천 년 전에 적어 놓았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수천 년 전에 뜻으로 번역을 하여야 진정한 하나님 말씀을 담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에 음의 변화, 뜻의 변화가 일어난 언어로 번역을 하면 그것이 오역이고 하나님 말씀을 그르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복 방송은 세계 최초로, 세계 유일하게 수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뜻대로 진실되게 번역을 하여서 오늘날의 성경을 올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 삼 절에서는 benedicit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benedicit는 산스크리트의 그 어원이 있고요. 정확하게 우리 토속 사투리입니다. 이 뜻은 여러분들이 한번 유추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사투리이기 때문에 유추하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Benedicit. 자, 두 번째는 illum입니다. Illum. 이 illum도 어, 그 어원은 산스크리트, 정확하게 우리나라 토속 사투리입니다. 이 뜻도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어, ipso라는 말이 있습니다. Ipso. 이 ipso는 에, 그 언어가 아, 원래 ipso는 아닙니다. 입, 째였습니다. 입세, 입세, 입제. 이 오가 이로 나오는 것이 원래 어원이 됩니다. 이 입제에서 입소가 갈라져 나온 겁니다. 그래서 입제, 입소 이 뜻도 산스크리트의 그 뿌리가 있으며 우리나라 토속 사투리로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단어도 한번 주의 깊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이 단어를 얘기했는데 이 단어에서 조금 뒤에 부분이 비트에서 어라트라고 어, 접미사만 좀 바뀌었을 뿐입니다. 똑같은 말이에요. 지난 시간에 했던 어, 레키어 비트, 레키어 비트에서 갈라져 나온 말입니다. 요 에비트라는 이 부분만 바뀌었죠. 요 보면은 어, E R B E R A T라는 이 부분이 바뀌었습니다. 접미사만 바뀌었고 앞부분은 어원은 똑같습니다. 이것도 어, 지난 시간에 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쉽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수 해놨습니다. 수. 이 수 하는 이것은 순수 토종 사투리입니다. 그 어원은 산스크리트죠. 이것도 한번 그 뜻을 한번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 이 크레비터. 이 크레비트는 뭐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제가 한 열 번 이상 반복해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크레비터도 한번 어, 알아보시고요. 그 다음에 패치어레트 해놨습니다. 패치어레트도 제가 한 어, 최소한 다섯 번 이상은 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다 토속 사투리입니다. 이 라틴어는 그 어원이 산스크리트어입니다. 그 뿌리가 산스크리트어에서 알파벳으로 소리 나는 대로 적고 그 뜻을 그대로 고스란히 받아서 라틴어가 탄생을 하였다라는 것은 에, 이 라틴어를 연구하는 언어학자들이 공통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라틴어의 뿌리는 산스크리트어다라는 것을 이미 세계적인 전문가, 언어 전문가들이 다 인정하는 거예요. 제가 어거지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산스크리트의 참 주인으로서 우리는 산스크리트 범어의 원주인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쓰고 있는 사투리가 바로 실담어인 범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인인 우리가 이 말뜻을 제대로 모른다면은 정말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좀 거리감이 있고 우리 말이 아닌 것 같이 느껴지는 것은 이게 에, 알파벳으로 이렇게 적어놨기 때문에 우리가 좀 생소할 뿐이지 에, 조금만 저하고 같이 영상 공부를 하시면 이제 얼마지 않아 저보다 더 똑똑해지실 겁니다. 시청자분들께서.
자, 그러면 베네딕트 하는 이거는 이게 그럼 토속 사투리 어떤 말이냐? 우리가 토속 사투리를 많이 잊고 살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표준어가 어, 강요도 하고 어, 하니 다 표준어를 쓰는 바람에 우리가 옛날부터 부모님 세대부터 쓰던 에, 사투리를 많이 잊고 있고요. 또 우리 부모님 세대에서 쓰던 쓰고 있는 사투리도 그 우리 옛날 선조들이 쓰는 사투리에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팔십 퍼센트는 잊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혀 생뚱맞게 모르고 있어요. 그러한 것들을 어, 저는 산스크리트를 공부하고 어, 실담어 사전을 보면서 계속 찾아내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같이 우리 잃어버린 에, 토속 사투리를 찾아 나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베네딕트는 어, 이 ben이 좋다라는 뜻입니다. 벤, bon이 좋다. 우리가 지금은 bon이 좋다라고 하지만은 좋다라는 말은 최근에 생긴 말이고요. 옛날에는 다 디오타라고 했습니다. 디오타. 디귿이 지읒으로 바뀐 거예요. 옛날에는 다 디오아스, 디오타, 조, 디오니 이렇게 디귿 발음을 하였습니다. 이게 어, ben이 디오타라는 뜻입니다. 이게 ben이 좋다라는 게 에, 베네딕트입니다. 우리가 디라고 하니까 이게 지읒 발음 좋다라는 거하고 연관을 못 시키는데 우리가 불과 조선시대 뭐 한 백 년 전만 해도 좋다라는 말보다 디오타라고 했습니다. 두음법칙 그 뭐에 의해서 디오타가 좋다라고 다 바뀐 거예요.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어, 제우스 하나님께서 어, 보시고 좋아하셨다. 좋게 보셨다. 라는 뜻입니다. 제우스 하나님께서 좋게 보셨다. 여기에 die septimo 하는 거는 일곱 번째 날을, 일곱 번째 날을 제우스 하나님께서 좋게 보셨다. Et 어, sanctificavit. Sanctificavit 이거는 상스럽게, 성스럽게 라는 뜻입니다. 이것도 물론 우리가 잃어버린 실담어인 예, 토속 사투리지만 제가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상스럽다라는 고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illum이라고 있습니다. Illum. Illum 하면은 여러분 이게 토속 사투리입니다. 이게 여기에서 뜻은 그것이라고 하나였습니다. 그것, 그것들, 그것 그렇게로 번역을 하는데 이 illum은 음의 변화가 일어난 거지, 뜻의 변화가 일어난 거지. 이게 바로 우리나라 토속 사투리고 지금도 쓰고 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이에요. Illum. 이 illum은 바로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거는 이름이라는 뜻입니다. 이름. 여러분 이름이 뭐예요 하죠 우리가. 이름. 그 이름이 원래 뜻이 뭐냐 하면 이름 하면은 어, 가리키다라는 뜻입니다. 가리켜 어, 존재하다, 가리키다, 가리 그러면 이름 하면은 이르다. 우리가 이르다, 뭐라고 가리키다, 뭐라고 일컫다 라는 뜻입니다. 이름 하면은. 그래서 그 가리키다, 뭐라고 일컫다 라는 말을 이름이라고 쓰는 겁니다. 그러면 어른이 이, 저, 어, 젊은 사람한테 가서 자네 이름이 뭔고 하면은 자네 뭐라고 일컫는가, 자네를 뭐라고 부르는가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 저를 그러면은 다복방송이라고 불러주세요 라는 뜻으로 제 이름은 다복방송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일룸 하는 거는 이름입니다. 발음도 이름. 이게 일룸 하니까 잘 모르지만은 그러면 이름 하는 이름, 이름입니다. 이게 이름. 일컫다, 가리키다, 지칭하다. 그런 뜻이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산스크리트고 알파벳으로 일룸 해놨지만은 이걸 가나다라로 이름 이렇게 적어도 무방합니다. 이름이에요. 그러면은 성스럽다, 상스럽다고 일컬었다. 제우스 하나님께서. 자, 이 콰이아는 그리고라는 뜻이라고 했죠. 그 다음 여기에 보면 중요한 게 입소 해놨습니다. 입소 해놨는데 이는 오를 이로 바꾸면 어원이 됩니다. 입소는 어원의 에, 가지, 에, 변화이고 객변화이고 원래는 입세입니다. 입세. 에스이가 되는 거예요. 이것도 우리나라 토속 사투리인데 아니 이런 말도 있나, 입세라는 말이 있나 하는데 그 세라는 거는 오늘날 발음이고 이게 에, 양피지에 기록될 때 수천 년 전에는 입제입니다. 입제. 그러면 뭐냐, 입이라는 거는 I, P 두 자, 이 두 입이라고 합니다. 입, 입은 우리가 입장하다. 우리가 지금도 써줘. 입장하다 할 때 그 입자입니다. 입. 덜 입자, 들어갈 입자, 그 입자입니다. 그 다음에 에스오로 하면 잘 모르겠지만은 에스이로 하면 제가 됩니다. 제. 제는 존재할 제자, 현재 제자입니다. 그러면 들어가서 존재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입재하면은 에, 존재하다라는 뜻으로 생각하면 되시고요. 에, 지금부터, 지금으로부터, 현재로부터, 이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이제. 입소 해놓은 거 입재, 이제, 우리가 이제, 이제 막 뭐 이런 말 쓰죠. 그 이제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레키어버러 라트 해놨습니다. 이거는 어, 이 장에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어, 즐거워하셨다라고 했죠. 이거는 즐거워해버렸다라는 옆 비이알에이티는 버렸다, 뭐 해버렸다. 요즘 남도 지방에서는 뭐 해버렸지? 뭐 해버렸네? 뭐 해버렸다? 뭐 해버렸다 하는 거는 어떤 일을 행해, 행하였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일을 행하였다. 그러면 이 레, 레, 레키어 해놨습니다. 레키어는 락이라고 했습니다. 락. 즐거워 해버렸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제우스 하나님께서 즐거워, 여기 입소 해놓으면 이제, 지금까지, 지금으로부터, 지금까지 뭔가를 하고 이, 이제부터, 지금으로부터 즐거워해버렸다. Omni opere sua 해놨습니다. 여기서 omni는 모든, opere 일들, sua 해놓은데 이 sua가 뭐냐? 이 수도 예, 그 어원은 산스크리트 수입니다. 산스크리트 수가를 어원으로 가지고 있는 수입니다. 그러면 이게 바로 우리 토속 사투리 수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쓰고 있는 수입니다. 똑같습니다. 산스크리트 수하고 우리가 쓰고 있는 수하고 똑같은 수이고 이 라틴어에서도 수가 똑같은 발음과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쓰냐? 우리 수선하다 할 때 수 씁니다. 우리가 수리하다 할 때 수 씁니다. 그러면 그 수, 수리하다, 수선하다 할 때 그 수는 무슨 뜻입니까? 바로 수, 어, 손보다는 뜻입니다. 손보다. 우리 수가 손숫자입니다. 손숫자. 손을 갖다가 수라고 했어요. 손을. 손숫자, 수. 그래서 수리하다, 수선하다. 손을 봐서 이롭게 하다 하는 게 수리하다고. 손을 봐서 개선하다 할 때가 수선하다입니다. 그래서 수라는 것은 손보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바로 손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모든 일들을 수, 손보셨다. 손보았었다. 누가? 제우스 하나님께서. 그리고 quod 하면 이는 그리고 crepit. 이 crepit는 열 번 넘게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하셨다. 그래삐다. 우리 지금 사투리로 그래삐다 하면 뭡니까? 그렇게 되도록 하였다. 그래삐다. 제우스 하나님께서 그래삐다 하면 그렇게 되도록 하셨다. 무엇을? 어, 페시, fecerit. Fecerit 하면은 펼치, 펼치어 보이시다. 펼치어, 펼치신 것을 에, 그래삐다. 펼치시고 그렇게 하셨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삼 절의 내용을 정확하게 해석하면 이 빨간 거 하나님이 좀 띄우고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좋게 보시고 거룩하게 일컬으시니 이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며 폐시었던 모든 일을 손보시고 그날에 즐거워하셨음이니라. 이게 그, 이, 이걸 좀 바꿔야 되겠네요. 하나님이 펴시었던 모든 일을 그렇게 이렇게 일을 그렇게 손보시고, 자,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좋게 보시고 거룩하게 일컬으시니 이는 하나님이 펴시었던 모든 일을 그렇게 손보시고 그날에 즐거워하셨음이니라. 이게 정확한 해석입니다. 그럼 뭐가 차이 나느냐? 여기 복되게 하샤 해놨는데 이 베네디트라는 말을 복되게 하시다라는 말입니다. 복되게 하다라는 말인데 원래 뜻은 이 복되게 하다라는 말은 후대에 오늘날 복되게 하다라는 뜻으로 쓰지만은 수천 년 전에는 어떻게 썼냐면은 좋게 보시고, 정확하게입니다. 베네, 에, 베니 보다라는 뜻입니다. 베네. 디히트는 좋다라는 뜻입니다. 좋다. 이게 좋게 보시고, 이게 수천 년 전에 순수 토종 사투리입니다. 베니 좋다, 보니 좋다. 이게 베네디트입니다. 그렇게 이제 번역을 복되게 하는 게 아니라 에, 좋게 보셨다. 일곱째 날을. 그 다음에 일룸 하는 게 여기에는 거룩하게 그냥 하셨으니 하다라는 뜻으로 했는데 일룸은 일컫다라는 말입니다. 일컫다. 일컬으시니 이름이 자네 이름이 뭔고 할 때 그 이름이 뭐냐면은 일컫다라는 말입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일컬으시니 이렇게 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어, 레키오 베, 어, 레키오 베르라타 해놨습니다. 레키오 베르라타. 이 뜻을 안식하다, 휴식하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오늘날 안식하다, 휴식하다라는 말을 쓰고 뜻으로 쓰고 수천 년 전에는 이 뜻을 정확하게 에, 즐거워하셨다로 어, 해석해야 됩니다. 정확하게 뜻이 즐거워하셨다입니다. 즐거워한 거하고 안식하셨다, 휴식하셨다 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하나님이 창조하시며 했습니다. 창조하시며 크리에비트. 크리에비트는 오늘날 창조하다라는 뜻으로 쓰고 있지만은 이 하나님 말씀을 양피지에 적을 때의 크레비트는 창조하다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하시다. 크레비트는 어, 그래삐다, 그래삐다, 그렇게 하셨다 라는 뜻입니다. 창조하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게 하셨다라는 거하고 창조하셨다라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예요. 완전히 어마어마한 조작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뭐 이것을 그렇게 하신 것을 창조했다라고 번역을 하든 뭐 했던 거는 그것은 에, 기독교인들이 성경을 믿는 분들이 나름대로 알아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 원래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그 뜻대로 우리는 해석할, 해석을 해서 잣대를 삼아줄 필요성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패치어레터는 어, 만들었다라고 번역을 했어. 페치어레트를 만드시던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냥 만들다라는 것은 오늘날 만들다라는 뜻으로 어, 해석이 되지만은 어, 그 옛날에 이, 이 성경을 양피지에 적을 때에 페시어레트는 펼치다라는 뜻입니다. 펼치다. 그래서 펴시다, 펼쳐 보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펴시었던이라고 번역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복방송에서는 펴시었던 이라고 정확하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 거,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좋게 보시고 거룩하게 일컬으시니 이는 하나님이 펴시었던 모든 일을 그렇게 손보시고 그날에 즐거워하셨음이니라. 이 손보시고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정확하게 수라고 해놨습니다. 수. 이 수는 손보다라는 뜻입니다. 손보다. 자, 여기까지 에, 창세기 이 장 삼 절 에, 정확한 진품 성경 에, 번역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